내가 나이가 20살이 넘고 성인이 되었는데도 떼거지로 모여가지고 학교 공공기물에다가 라카치를 해가면서 테러 행위를 해도 나는 처벌 안 받겠지. 나는 돈 하나 안 물어줘도 되겠지. 우리 정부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게 범죄 저지르는 촉법소년들 마인드랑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자, 동덕여대 1편 영상 올리자마자 너무 많은 댓글들이 달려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와, 높은 확률로 오늘 투표한 거 못 보셨을 듯 한 줌의 동정심마저 날아갈 정도로 현타 왔음. 투표를 했나 싶어서 이제 동덕여대 투표를 한번 찾아봤어요. 진짜 빵 터졌습니다. 농담 아니고. 이게 이제 공학전환을 찬반 투표에 붙인 건데 총학에서 손을 들어서 거수투표, 공개투표로 하고 있네요. 보니까. 에이, 설마 우리 민주 동덕이, 지성인인 동덕이 헌법상 비밀투표의 원칙을 무시한다고? 에이, 그럴리가. 이 영상에 달린 댓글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와, 기대된다. 진짜 무슨 말이 달렸을까 한번 찾아봤어요. 첫 댓글이 어디 유치부이길래 거수투표하는 건가요? 평양에 있는 대학교인가요? 저게 투표냐 반동색출이지. <laughs> 이거 보고 빵 터졌습니다. 학교에 등교만 해도 신상 털겠다고 난리를 치는데 다같이 모인 곳에서 공개적으로 투표를, 크크크, 나 같아도 손 안 들 듯. 맞죠. 저 상황에서 지금 라카치라고 테러 다 해놓은 그 주동자들이 모여있는 저 집회에서 참석을 해가지고 공학전환에 찬성한다 라는 표를 던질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될까요? 그 사람은 사실 진짜 사회적 지능 테스트 한번 다시 받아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민주동덕이라면서요. 민주주의의 가장 근간이 되는 선거에서 비밀선거 원칙 모르시나요? 헌법 제41조에 나오죠. 자, 이거 다시 확인해봐야겠지만 댓글 보면은 동덕여대 총학회 측에도 비밀선거 해야 된다고 나온다고 하네요. 아니, 이거는 동덕여대 총학회 측에 없다 하더라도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비밀투표하는 거는. 이렇게 민주를 외치던 그녀들이 가장 반민주적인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북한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제가 기사를 한번 찾아봤어요. 학생총회에서 1973명 투표, 2명 빼고 남녀공학 다 반대. 이날 동덕여대 총학생회는 서울 성북구 동덕여대 월곡 캠퍼스 운동장에서 학생회 직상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학생총회를 소집했다. 아, 멋있네요. 총회에 참석한 재학생은 1941명으로 총회 정족수인 10분의 1을 넘겼다. 동덕여대 공학전환 안건은 공학전환 찬성 0표, 반대 1971표, 기권 2표로 거의 전원이 반대표를 던졌다. 근데 여기서 좀 웃겼던 거는 기권 2표 이거 뭐야. <laughs> 얘네는 그래도 소신 있네. 자, 총학은 이렇게 죠. 자, 봐봐라. 100% 반대지. 이거 봐. 언론에서 재학생들 중에서도 공학전환 찬반이 갈린다고 하는데 그거 다 가짜뉴스야. 이럴 거예요. 보나마나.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재학생의 전체가 6,564명 중에 1941명이 참여해서 이 참여율이 총 29.5%, 약 한 30%가 참석을 했네요. 이 말은 뭐냐? 반대로 말하면 70%는 여기에 가지도 않은 거죠. 애초에 투표를 또 거수를 하는데 참석률은 좀 높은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애초에 이거 투표를 거수로 하는데 여기서 누가 찬성표를 던집니까? 이거 뭐 동덕인민여대예요?
아니 저렇게 극단적으로 날뛰는 총학이 꽉 잡고 있는 학교에서 공학 찬성의 목소리를 누가 낼 수나 있겠냐 이 말이죠. 다수가 소수를 겁박해서 찍어 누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비밀 선거를 하는 건데 공학 찬성 생각 가지고 있는 샤이한 찬성파들은 저기 무서워서 가지도 못했을 겁니다. 아니 학교 안에서 나 이거 공학 그래도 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말조차 꺼내지도 못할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말하면 지금 완전 학교 안에서 왕따 당하고 지금 집단 린치를 당한 상황인데 이건 뭐 코미디 수준이라서 어느 서울 시내 초등학교 반장 선거에서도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랑 똑같죠. 야 지금 민지 반장을 뽑으려고 하는데 반대하는 애들 손들어봐 이거잖아. 투표 얘기는 진짜 할 말이 많지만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구비 54억 이거 누가 감당할 거예요? 라카칠한 거 잘 생각해보면 이 남녀 성별이 한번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머리 시꺼먼 남학생들이 우르르 가가지고 라카칠을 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바로 구속감일 텐데. 자, 그리고 이런 비슷한 일이 또 있었죠. 경복궁 라카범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CCTV도 확인해서 용의자들을 특정했고 경찰은 용의자들의 신원이 특정되었다 하면서 토요일에 새벽 낙서는 남녀 각각 1명, 일요일 밤 낙서는 남자 1명 이렇게 기자 간담회에서도 밝히고 재물손괴 혐의로 수사를 진행했다. 이거는 뭐 징역으로도 처벌할 수 있는 범죄다. 아주 철저하게 수사를 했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걸 경복궁 라카범은 많아야 2명, 1명, 3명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떼거지로 그런 거잖아. 이거 혹시 경찰에서 이 사건을 어영부영 넘어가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설마 누가 했는지 정확히 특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신남성연대에서 지금 행위자들 누가 했는지 색출하겠다 이런 의견을 표명을 했던데 이걸 신남성연대가 할 게 아니라 경찰이 해야 되잖아요. 경찰이. 이거 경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동덕여대 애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진짜 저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 첫 번째는 이 여성에 대한 온정적인 태도입니다. 페미니즘 주장이 어떤 건가요? 남녀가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된다 이거 아닌가요? 그런데 또 이게 참 이중적인 게 여성은 또 약하고 보호받아야 될 존재래. 범죄를 저질러도 면피야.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 제1스펙이 성별인 것 같아. 제가 최근에 갔던 성범죄 조사에서도요 참 기가 막혔는데 이게 어떤 사건이었냐면 이 여성분이 먼저 만나자고 연락을 먼저 한 거야 남자한테. 그래서 만났어. 그래서 술 한잔 하다가 모텔에 간 거야. 모텔에 갈 때도 술에 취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모텔에 성관계도 하고 끝나고 나왔잖아요. 나와서 이 여자가 바나나 우유, 단지 우유 있잖아요. 그것도 사달라고 해서 사주고 남자가 또 택시로 같이 태워서 여자 앞까지 데려다 주고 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2년이 지나고 나서 고소를 했네. 근데 우리 경찰관님, 수사관님은 완전히 우리 의뢰인을 범죄자 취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서 앉아서 일장연설을 하면서 당신이 잘못한 게 없으면 여자가 고소할 리가 없잖아. 여자 말을 들어보니까 이거 한치의 거짓이 느껴지지 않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근데 여자 주장이 뭐였냐면 팔로 누르고 싫다고 진짜 비는데 억지로 했다 이 주장이거든요. 근데 그 주장대로라면 그렇게 싹싹 빌고 제발 그만해줘 팔로 막 누르기도 하고 막 하는데 그렇게 억지로 했으면 끝나고 바나나 우유 사달라 이런 얘기가 나올까요? 그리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했는데 바나나 우유 사준 영수증이나 택시 태워다 준 영수증까지 다 제출했는데도 우리 말은 들으려고도 안 해요. 수사관님이 나이가 지긋이 있으신 남자 수사관님이었는데 아니 아무튼 이런 서윗한 586들이 문제라니까요. 이런 서윗한 사회 지도층 남자분들이 여성들을 오냐오냐 해주니까 아 우리는 이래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내가 나이가 20살이 넘고 성인이 되었는데도 떼거지로 모여가지고 학교 공공기물에다가 라카치를 해가면서 테러 행위를 해도 나는 처벌 안 받겠지, 나는 돈 하나 안 물어줘도 되겠지, 우리 정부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게 범죄 저지르는 촉법 소년들 마인드랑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동덕여대 1편 영상에 저희 구독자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댓글이 달렸어요. 동덕여대 입학한 딸을 두고 있는 아빠, 올해 동덕여대 수시 입학하게 된 딸아이의 아빠입니다. 너무 속이 상하네요. 저 꼴이 된 학교에 보내는 부모의 심정도 그렇지만 저희 아이가 너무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도 그 합격한 딸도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그 이유 두 번째는 제 생각에는 집단 광기인 것 같아요. 지금 총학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있잖아요. 자기들끼리만 얘기하고 그래 맞아 맞아 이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외부 사람들의 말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고 사이비 종교에서 못 빠져나오는 이유도 그 집단 안의 말만 듣고 밖의 말은 아예 귀를 닫아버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또 막 주변에서 막 라카칠해. 아, 이래도 되는구나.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 10명, 20명, 30명, 40명, 100명 다 같이 흥분하고 막 그러면 더 흥분하고 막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20대 초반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한 학번 선배 하늘 같은데 뭐 4학년 선배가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 일장 연설을 하고 하면은 그게 진짜 멋있어 보이거든요. 나도 따라가야겠다. 이래서 진짜 친구를 잘 둬야 한다. 환경이 진짜 중요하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 지금 자기가 무슨 민주 열사나 되는 줄 알고 있던데 10년 뒤 20년 뒤에 손해배상금 갚으면서 아씨 내가 진짜 그때 왜 그랬지 진짜 후회할 겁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제가 불안한 건 뭐냐면요, 왠지 이 주동자 실체 라커칠한 이 학생들한테 54억 전부 청구를 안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아니 진짜 슬픈 예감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어. 이거 누군가 어디 정부 기관이든 어디서든 이거 좀 해줄 것 같단 말이야. 저 진짜 그러기만 하면 저도 진짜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아니 제가 1년에 내는 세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제가 변호사를 개업해서 일하면서 세금을 제가 직접 꼬박꼬박 다 내다 보니까 이거 진짜 피 같단 말이에요. 이거 내는 거 진짜 아까워 죽겠어요. 나라가 해주는 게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낸 이런 피 같은 세금 만약에 저런 데 쓰인다고 하면은 저도 진짜 시위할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 비용 보태준다는 루머가 돌았고 실제 국힘 측에서 서울시에 질의도 했는데 서울시에서는 보상해줄 생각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우리가 여자들이 한 이런 것들을 나라에서 해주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는 이런 상황 자체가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간다 이거죠. 쟤네도 다 성인이고 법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들인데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거 나라에서 보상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해야 한다는 대한민국 상황 자체가, 아니 저게 남자 공대생들의 짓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할걸요? 저놈들 진짜 뭐 됐구나 이러지, 누가 저 어린 남자 대학생들이 한 짓이니까 혹시 나라에서 보상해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라도 하겠어요? 진짜 평정심이 안 잡히네. 저 54억 누가 책임지나, 라카범들 처벌되나, 우리 끝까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제 54억 의리게임 시작!